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자, 오늘 거룩한 콜링, 거룩한 콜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뜻이 뭘까요? 일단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 홀리, 뭐 홀리 스피릿, 뭐 이런 거룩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을 텐데 거룩이라는 뜻 뭘까요? 교회 좀 다녀본 사람들, 네, 많이 들었을 텐데 거룩하면 뭐 생각나요? 일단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어, 어떤 사람들은 아, 조금의 스크래치도 없는 아주 깨끗한 그런 이미지를 생각할 수도 있고, 교회 좀 다녀봤고 성경 공부 좀 했다 하는 사람들은 뭐 구별되다, separate, distinguished 뭐 이런 의미로 이렇게 멋들어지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구별되는 거, 어, 이렇게 뭐 청과 백, 우리 이따가 청백전 뭐 그렇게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확실, 확실하게 뭔가 떨어져 나갔다, 뭔가 구별됐다. 어, 좋아요. 그럼 뭐로부터 구별됐다는 거예요? 음, 뭐 죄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사실 우리한테 그렇게 와닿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목사님 한 재밌는 이야기를 어, 예전에 목사님으로부터 한번 듣고, 아, 저게 정말 거룩이다, 이런 것으로 무릎을 탁 친 적이 있었어요. 그 이야기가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여러분 이 자리에 어, 한 팔, 구십 명 정도, 뭐 선생님들까지 한 백 명 정도 이렇게 앉아있다고 쳐요. 그럼 여기 중에서 그래도 내가 제일 좀 잘생겼다, 내가 좀 이쁘다 하는 지금 옆 사람한테 어깨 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학년에서 한 명씩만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모여요. 그러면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한 여섯 명 앞으로 나오겠죠. 어, 그렇게 나왔어. 그래서 서로 이렇게 보면서 아, 나 쟤는 코가 왜 저래? 속으로 아, 내가 더 낫네. 아, 쟤가 낫네. 내가 낫네. 뭐 이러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런데 갑자기 저 문을 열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화배우 아무나 좋아요. 저 뒤에서 갑자기 공유, 현빈, 뭐 아, 이렇게 막, 어, 디카프리오 막 이렇게 딱 들어왔다 생각해봐요. 자, 그러면 그 앞에 모인 학년, 학년 대표 여섯 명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 그분 표현으로 그래요. 오징어가 되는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자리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예, 평범해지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또 다른 예를 들어서 내가 착한 일을 그동안 많이 했어요. 누가 봐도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선한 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갑자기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저 뒤에서 마더 테레사 할머니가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거룩한 목소리로 자기가 해왔던 아주 그런 멘트를 탁 던지기 시작해. 그럼 내가 그동안 어, 내가 교회에서 이것도 했고 나 저것도 했고 내가 학교에서 이런 착한 일도 했는데 그렇게 모이는 사람도 뭐 하는 거예요? 또 조용히 그 자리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했던 그렇게 자랑스러운 일들 평범한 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게 뭐냐면 거룩이라는 거예요. 어떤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동안 대단하다고 생각했지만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대단했던 게 평범해져 버리는 거. 네, 이게 거룩이에요. 그 사람을 가리켜서 거룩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거룩은 죄로부터 구별됐다. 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어, 선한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하지만 진정으로 선한 분이 딱 들어오셨을 때 선했던 것들이 평범해져 버리는 거. 모든 것이 아름답고 모든 것이 지혜롭고 와, 대단해 보이지만 그 가장 아름답고 가장 선하시고 가장 거룩하신 어떤 분이 들어오심으로 인해서 다 추해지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돼버리는 거. 그분을 가리켜서 우리는 거룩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거룩하신 분이 있어서 와, 여러분이 막 공유 현빈 보면서 뭐 손예진 보면서 와 이러고 있는 그 상태, 그게 거룩한 상태인 거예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평범해서 와 이러고 있는 상태, 예, 그게 거룩인 거예요. 음. 오늘 모세 이야기를 살펴볼 건데요. 그래서 거룩이라는 건 한마디로 이런, 이런 거예요. 그와 같은 의미, 그와 같은 것이 없다. 예, 하나님 같은 거룩하신 분이 없다라고 처음 고백한 사람이 모세고, 우리 창세기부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책을 쓴 사람이 바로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오늘 그 모세 이야기를 살펴볼 거예요.
자, 모세를 생각하면 한마디로 사십을 생각하면 돼요. 모세는 사십의 사람이에요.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왕궁에서 살았고, 그 다음은 사십, 사십부터 또 팔십 세까지 광야에서 힘들게 살았고, 팔십 세부터 또 사십 년 동안 이제 하나님이 진짜 모세를 통해서 하려고 하셨던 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런 일의 대표로서 모세가 사용받았죠. 그렇게 사십의 인생을 이제 모세가 살았어요. 자, 모세는 히브리 사람이에요. 애굽에서 살았지만 처음은 가족 스케일이었던 그 이스라엘이 나중에 애굽에서 엄청 커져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됐습니다. 너무 커, 커지다 보니까 애굽의 왕이 안 되겠다, 이스라엘 쟤네들 좀 힘 좀 약하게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처음 태어난 아기들이 남자 아기들이면 다 죽여버려라. 그런 명령을 내려요. 모세의 대상이죠. 그럼 모세는 죽여야 되거든요. 근데 엄마가 이 모세를 살리고 싶어서 하나님의 큰 빅픽처 안에서 나일강에 갈대 상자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띄워보냅니다. 그 갈대 상자를 누가 발견하냐면 애굽 왕궁의 공주가 발견해요. 그래서 그 공주가 모세를 데리고 살게 됩니다. 근데 자기가 낳은 아기는, 아기는 아니까 젖을 줘야 되는데 젖 먹일 때는 엄마한테 넘겨요. 그리고 데리고 와서는 최고의 애굽의 교육을 시키면서 그렇게 모세를 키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일 점 오 세인 거예요. 히브리 교육도 받고 애굽의 교육도 받은 일 점 오 세로 이렇게 모세가 살아납니다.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자기는 아이덴티티가 여러분 코리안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히브리 사람이 애굽 사람한테 막 맞는 것을 봐요. 거기서 어떤 마음이 생겨가지고 그 사람을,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을 구해요. 그 일로 잘못됐다가 광야로 이제 쫓겨가서 새로운 사십 년을 살게 되죠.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믿음으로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세는 믿음으로 했다. 근데 결국 이제 wilderness, 광야로 이제 가게 돼요. 자, 광야에서 몇 년 살았다 그랬어요, 목사님이? 아까 사십 년 살았어요. 여러분 몇 년 살았어요? 예? 여러분 몇 년 살았어요? 제일 오래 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laughs> 몇 년 살았어요? 그동안 제일 오래 사, 산 준영이 몇 년 살았어요? 에이트. 사십 년은 반도 못 산 거야. 근데 사십 년 동안 여러분 그 전에 어, 왕궁에서 최고의 매트리스에 정말 에어컨 빵, 당시에 에어컨 없었겠지만 정말 좋은 환경에 살다가 사십 년도 아니에요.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살아본다 생각해봐요. 아무것도 없는 그냥 진짜 더운 사막에서 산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죽을 맛인 거예요.
거기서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아들 이름을 짓는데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해요. 이 게르솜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내가 다른 나라 가가지고 나그네가 되었다. 한마디로 내가 다른 나라 가서 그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르솜, 게르솜 이렇게 부른다는 건 뭐예요? 아, 내 인생 그지 같다. 아, 내 인생 거지 같다. 내 왕, 왕궁에서 정말 왕자같이 살았는데 내 인생 갑자기 한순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지 됐다. 이런 말을 하면서 살게 된 거예요. 이, 이 모세의 이 마음이 여러분 공감이 되겠, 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왕자였는데 내 양도 아니었는데 지금 가장 정말 지금 시대에 가장 정말 아우 어떻게 저런 일을 하고 살아? 그 어떤 일이 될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뭐 조심스러워서 표현을 못하겠지만 당시 양을 기른다는 거는 가장 하찮은 일이에요. 근데 자기 양도 아니고 남의, 남의 양, 그 양을 치면서 사는 진짜 그지 같은 인생이다. 이렇게 살면서 어, 사는 거죠. 사십 년을. 그리고 여러분 요즘 뭐 좀 이렇게 힘 좀 있는 사람의 아들이 뭐 사고 치면 뭐 뉴스에서 또 어디서 신문에서 사, 기사 나가지 않게 딱 돈 주고 딱 입 가리고 그런 일도 있는데 왕자격으로 산, 산 사람이에요, 모세가. 근데 한 히브, 한 애굽 사람 죽였다고 해서 그게 뭐가 문제가 그렇게 될 수 있겠어요? 아빠 좀 이것 좀 가려주세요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일 아니에요? 그리고 성경은 믿음으로 했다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런 인도 속에 역사 속에 난 그지 됐다. 네. 그냥 하나님의 역사 속에 그지가 된 거예요. 오케이, 거지 됐어요. 요셉이 구덩이에 빠진 것처럼, 요셉이 감옥 속에 갇힌, 갇힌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성공 아이엔지, 우리 계속 말씀 들었잖아요. 오케이, 성공 아이엔지면 중간중간 아브라함한테 나타나셔서 약속을 다시 확인해 주신 것처럼 우리한테도 모세야, 사실은 이런 계획이 있어. 내가, 내가 이렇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가운데 이런 약속을 줬거든? 이 약속이 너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어. 말씀해 주시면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 한 말씀도 없어. 도대체가 나는 하나님 믿으면서 그렇게 히브리인으로 살아왔는데 하나님 나한테 말씀 한마디도 없어. 그렇게 그래, 내 인생 이렇게 그지같이 살다가 그지같이 끝나는구나. 이렇게 다 인생을 conclude 끝낼 그쯤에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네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모세가 산, 살고 있는 이 광야, 거룩한 땅이래요. 무슨 거룩한 땅이에요? 그지 같은 땅인데. 내 눈물이 가득 찬 땅이고 정말 후회와 한숨만 나오는 그런 땅인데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거룩한 땅이다. 그러니 네 신을 벗고 나에게 나와라.
여러분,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Wow, ho, holiness. 어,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군요. 절대 안 그랬을 거예요. 내, 이 땅이 거룩한 땅이라고요? 하나님, 이제 나타나서 지금 뭐 어쩌자는 겁니까? 저는 이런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땅이에요. 근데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 나왔네요. 현빈이, 마더 테레사가 그렇게 우리 우와 뒤에 나 백 퍼센트 확신해요. 지금 뒤에서 현빈 정도면 안 되고 그 밑에 무슨 개그맨 뭐 죄송해요, 박희순 씨 정도만 나와도 여러분 우와 막 이럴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걸 통틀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그 모든 현빈도 마더 테레사도 아무것도 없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이 나오셔서 모세한테 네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다. 이 말씀만 했다는 건 의미가 뭐냐면, 모세야, 네가 거룩한 사람이다. 모세야, 너는 거룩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인 것처럼 모세에게 넌 거룩해. 지금 이 그지 같은 땅도 이 땅이 거룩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범했던 것이 모두가 우와 할 정도로 특별한 곳이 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 일어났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내 인생이 거룩하다니요. 내가 구별되었다니요. 근데 여러분, 진짜 그랬어요. 모세 지금 팔십 세 무슨 뭘 할 수 있겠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에게 모세의 힘과 그런 건강 컨디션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시겠다는 건데, 여러분, 모세 광야에서 살았잖아요. 사십 년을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애굽을 탈출해서 어디에서 주로 살게 돼요? 광야에서 살게 되거든요. 히브리 사람 중에 광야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사람 당대의 모세예요. 광야의 기후가 어떤지, 광야의 날씨가 어떤지, 광야의 맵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는지 모든 것을 샅샅이 알고 있는 사람이 모세예요. 그리고 나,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요. 여러분 출애굽기 배우면 아우 물이 없다, 먹을 것이 없다, 아우 애굽에서 살던 그냥 종으로 살던 게 훨씬 낫겠다 그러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 광야에서 저 바다 끝까지 내려갔던 사람이에요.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그렇게 다리 브릿지 역할을 해준 사람이 바로 모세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던 거예요? 사십 년을 거기서 보냈기 때문에. 자, 그럼 애굽에서의 생활은 어땠, 어땠을까요? 여러분 좋은 대학 가면 모든 인생이 펴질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 여러분 가운데 천주교 카톨릭 학교, 카, Catholic Church 다니면서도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하고 다르고 우리가 믿는 성경하고 너무 달라서 힘들어하는 그런 고민을 목사님한테 나눠주는 사람 봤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슬람 최고의, 최고의 대학이 이슬람의 학교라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 가서 이슬람에 대해서 배워. 이슬람 예배를 드려.
그리고 거기서 가르치는 우리가 믿, 믿어왔던 그 하나님과 너무 다른 그런 신을 배워. 하지만 스펙은 우리에게 주겠다. 여러분, 이것이 좋은 일일까요? 모세한테도 똑같은 일이에요. 모세는 평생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왔어요. 엄마 품속에서 젖을 먹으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모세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던 그 엄마 기도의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왔어요. 그런데 애굽에 갔더니 오만 애굽 신들 이야기 듣는 거야. 정말 태양신, 무슨 여러분 아브라함 이야기 들을 때도 말했잖아요. 달신, 오만 이상한 신 이야기를 다 듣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 시간들도 다 의미가 있었어요. 목사님 창세기 설교할 때 굳이 이런 것까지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스킵했지만 애굽의 신들, 이 세상이 빠져있는 진짜 하나님이 아닌 거룩하지 않은 다른 세상의 것들로 막 빠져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짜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무엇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이 창세기부터 쫙 써내려가는데 기가 막힌 그 배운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구별된 분이야. 애굽의 가짜 신들과는 다른 분이야 라는 것을 여기에 기록해놨어요. 애굽에서의 그 모든 시간들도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말 못한다 그래요. 모세는 자기. 어, 말 못해서 내가 어떻게 그런 역할을 해요 하는데 애굽에서 배운 것들로 말 잘해요. 이게 어떻게 이런 기가 막힌 성경을 이렇게 썼겠어요. 다 애굽에서 배운 것들로 이렇게 해나간 거예요. 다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어요. 광야에서 시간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당시에는 도망가고 싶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모든 시간은 거룩하다. 모세에게 찾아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정말 지워버리고 싶었던 그 모든 상처까지도 하나님은 특별하게 만들어주시는 그 시간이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면요, 물음표가 느낌표가 됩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 안 찾아오시는 거예요? 왜 나를 이렇게 그지 같은 인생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이 물음표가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순간 다 느낌표가 돼요. 그랬군요, 하나님. 그런 뜻이 있었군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느니라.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거룩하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신 모습이 재밌습니다. 자, 불이 떨기나무에 붙었다고 했어요. 자, 여러분 떨기나무가 뭐냐면, 여러분 캠핑 요즘 캠핑 좀 다녔나 모르겠어요. 캠핑의 시절인데 캠핑에 장작으로도 쓸 수 없는 그런 나무예요. 그냥 조금 조금 불 붙으면 확 하고 없어져 버리는 그런 나무예요. 그런데 거기에 불이 붙었는데 가시 그 떨기나무가 없어지지 않았대요. 놀라운 일이죠. 여기서 불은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요. 자, 그러면 이 떨기나무는 뭘 말하는 걸까? 이 떨기나무는 바로 모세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광야 어디를 봐도 널린 게 이 나무예요. 정말 그지 같은 인생 속에서 늘 함께 해왔던 이 사십 년을, 모세의 사십 년을 보여주는 이 나무인데, 이 나무는 바로 모세인 거예요. 근데 그 떨기나무 위에 불이 붙었고 그 그지 같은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앞으로 모세가 어떻게 쓰임받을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모세야, 네가 앞으로 이렇게 살게 될 거야. 너는 금방 없어질 떨기나무 같은 존재지만 그 위에 하나님의 불이 붙으면, 나와 함께하면 너는 지금 가서 보고 싶지, 신기해서 더 그 광경을 보고 싶지. 그런 것처럼 너는 나와 함께하는 순간 너는 사람들이 영광스럽게 보기 시작하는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거야. 그런 말씀을 지금 하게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 그랬, 그랬지 않겠어요? 팔십 살을 했어요. 팔십 살. 앞으로 주님은 사는, 사는 뭐 이십 년 살았다 쳐요. 이십 년, 사십 년, 육십 년, 팔, 앞으로 지금까지 산 것 중, 산 것의 네 배를 더 살아야 돼. 그때부터 시작이야. 무슨 일, 뭐, 뭘 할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우 나는 지금 늦었어. 안 늦었어요. 네. 아우 내가 지금 무슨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내가 무슨 나중에 대단한 인생을 살겠어. 아유 나 인생 포기. 여러분 너무 젊어요. 중요한 것은 진짜 귀한 인생과 정말 안타까운 인생의 차이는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인가 아닌가, 바로 그거예요. 핵심은 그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인생은 가장 복된 인생이에요. 중요한 거는 모세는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 만났어요. 평범한 거예요. 늘 매일 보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모세는 하나님 만났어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특별한 곳에서 만나는 분이 아니에요. 모세도 아니 목사님도 어렸을 때 정말 화려한 곳 많이 찾아다녔어요. 저 강남에 가면은 뭐 찬양 집회 있다. 뭐 저희 뭐 올림픽 운동장 가면 뭐 대단한 무슨 선교사님이 오신다. 뭐 그래서 막 많이 찾아다녔는데 목사님 돌아보면 목사님 정말 하나님 깊이 만난 것은 아주 평범한 곳이었어요.
늘 마주하던 그곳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 물론 우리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기도를 준비하면서 나아가죠. 수련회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늘 마주하는 그 버스에 건너편의 그 창가에 거기서 하나님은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기 위해서 말을 건네오세요. 목사님 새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출근길, 퇴근길에서 하나님은 말을 걸어오신다. 거기 속에서 하나님이 찾아오면요, 여러분에게 정말 그지 같은, 정말 치워버리고 싶은 바로 그곳이 거룩한 곳이 돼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거기에 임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용돈 벌려고 설거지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러는데 정말 정말 돈만, 돈만 있으면 되는, 정말 빨리 지워버리고 싶은 그 설거지, 그 그릇 속에서 하나님 말을 건네오신다니까. 네. 하나님은 그런 데 계세요. 이 유스 예배실 너무 중요한 시간이죠. 근데 목사님은 계속 강조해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어요. 말씀 마무리하면서요. 목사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수련회를 준비하는 목사님 저부터의 마음이 이래야 되겠구나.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여러분, 모세가 집중해야 되겠다. 하나님 제가 집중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런 거 없었어요. 아유, 그지 같은 인생 이러면서 또 가다가 늘 갔던 산 올라갔다가 거기서 하나님 만난 거예요. 이런 거 보면서 물론 목사님 설교 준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우리 수련회 준비팀 열심히 해야겠죠. 근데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 우리가 뭐 열심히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기도할 뿐이고 하나님이 오셔야 돼요. 이런 수련회 가운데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이 오셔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릎 꿇는 것뿐이에요. 찬양 열심히 준비할 수 있어요. 설교 열심히 준비할 수 있어요. 기가 막힌 큐시트 만들어서 칼 같은 그런 준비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번 수련회 주제가 그거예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하나님 와주셔야 돼요. 네. 그런 것, 그런 점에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는 인간이 열심히 하면 신이 뭐 어떻게든 해주죠. 근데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에요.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그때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거룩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든 건 내 수준에서 끝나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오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수준으로 가게 됩니다.
그건 우리가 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 일어나는 열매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정말 하찮고 벌, 버리고 싶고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모든 삶이 특별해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